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이해하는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 바로 첫 시간입니다. 이 연수에 오신 선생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해요. 첫 번째 강의로요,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의 등장을 준비했습니다. 연수에 들어가기 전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디어가 가져다준 생활의 변화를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앞으로의 교육 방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본 연수를 정리해보고 함께 생각해보도록 할 거예요. 연수 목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미디어와 매체의 영향을 받은 생활 모습을 살펴볼 수 있다. 두 번째, 교실 현장 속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의 필요성을 떠올릴 수 있다 입니다. 연수에 들어가기 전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한 문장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것인데요. 나에게 스마트폰은 뭐뭐뭐다. 아마도 교실에 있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들께서도 스마트폰을 떠올리시면 다양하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 한번 연수에 들어가기 전 잠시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답을 한 번쯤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미디어가 가져다준 생활의 변화를 살펴볼게요. 먼저 이 미디어라는 단어를 선생님들께 설명하겠습니다. 미디어란 미디움이란 단어에서 기원이 되었고요. 정보를 전송하는 중간 과정과 매체를 통틀어 의미합니다. 여기서 매체는 단순히 뉴스, 드라마, 광고, 게임, 소셜미디어뿐만 아니라 아날로그 매체까지 전체 포함을 하는데요. 여기서 앞으로는 증강현실, 그리고 에이아이 이런 것들도 함께 포함되는 유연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미디어 prosumer 시대라고 하는 거 아시나요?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정보를, 미디어를 만들어내는 생산자, 프로듀서, 이 정보를 제공받는 그리고 이용하게 되는 consumer, 소비자의 관계가 이렇게 함께 어우러지는 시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prosumer라는 단어는 프로듀스와 consume의 합성어라고 보면 됩니다. 하나의 정보를 만들어낸 사람을 통해서 소비자가 이런 정보를 얻어냅니다.
네, 그리고 이 정보를 받았던 소비자가 또 다른 생산자가 되어서 다른 제삼자의 소비자에게 정보를 다양하게 혹은 받았던 정보를 재생산 혹은 재해석해가지고 만들어낸 정보까지도 전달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이런 시대에는 다양한 정보들이 오고 가겠죠? 또한 게임, 음악, 영화 감상이 가능해졌죠. 저 또한 요즘에 퇴근을 하고 나면은 넷플릭스, 왓챠, 웨이브 앱을 굉장히 애용하고 있어요. 다양한 정보의 창구도 늘어나고 있죠. 거기에 인터넷 쇼핑, 그리고 폭넓은 관계 형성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와 반면 이 미디어가 다양하게 노출되고 사용이 되면서 사이버 범죄가 등장했습니다. 학교 현장에서도 에스엔에스 학폭 문제가 대두되고 있죠. 건강, 중독 문제. 그리고 제가 뉴스 기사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한국이 지난해 모바일 게임 현질, 즉 게임 아이템을 사는 걸 의미하는데요. 세계 일 위의 랭킹을 얻었다고 해요. 이번에는 미디어가 가져다준 생활의 변화, 교실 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이런 다양한 앱들이 등장을 했는데요. 선생님들께서는 몇 개의 앱을 알고 계신가요? 한 개, 네, 혹은 이 전체 앱들을 한 번쯤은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하게 되는 건강상태 자가진단 앱도 보이네요. 이렇게 다양한 미디어의 등장이 우리 교실 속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은 물론 교사들까지도 이러한 미디어 안에서 소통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두 번째, 앞으로의 교육 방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흔히 원격 수업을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단순한 원격 수업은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이 되려면 어떠한 것을 근간으로 해야 하는지 제가 네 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누구를 위한 교육인가? 두 번째는 오늘날 학생들은 무엇을 원하는가? 앞으로 살아갈 미래를 위해 어떤 수업을 교사가 이끌어야 하는가?
올바른 민주시민성 함양, 다양한 그런 사회, 학폭 문제들이 야기가 되고 있죠. 이러한 네 가지들이 한 수업 안에 골고루 들어가야 합니다. 제가 이 강에서 이 네 개에 관한 그런 자세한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도 이 강 꼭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선생님들 중에서 지금도 연수를 듣고 계시지만 아, 스마트폰이 웬 말이냐, 혹은 미디어를 수업 속에 이렇게 활용한다니 약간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을 강제 금지해야 한다. 혹은 단순한 기술 조작 능력을 권유하는 수업이 되거나 획일화된 뉴스, 단순한 뉴스로 이러한 미디어를 비판하고 혹은 재해석해보는 수업 한 번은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바뀌면 좋을까요? 다양한 미디어 활용의 기회를 제공하고 단순한 뉴스를 벗어나 광고, 영화, 웹툰, 게임 등 학생들에게 노출이 많이 되어 있는 이런 다양한 미디어를 교재로 사용하는 것이죠. 그럼 보다 아이들에게 다가오는 그런 수업이 되지 않을까요? 이러한 정보, 미디어를 활용하다 보니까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정보 교육이 수시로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미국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협회에서 찾은 단어들인데요. 미디어 literacy와 유사한 단어들이 이렇게나 많았습니다. 위에서부터 간단히 이 명칭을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디지털 literacy, 디지털 미디어 literacy, 멀티 literacy, 콘텐츠 literacy, 심지어요, 유튜브, 우리가 사용하는 이 유튜브 앱에 대한 literacy까지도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런 단어를 처음 접하신 선생님들도 계시겠지만요, 향후 몇 년 뒤에는 이런 단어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등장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본 연수에서는 이 맨 위에 있는 미디어 literacy를 계속 다루게 될 예정입니다. 미디어 literacy는요, 이 미디어와 literacy라는 단어의 합성어인데 여기 아래에 뜻이 나오지요. 신문, 텔레비전, 컴퓨터, 휴대전화를 포함한 다양한 매체에서 문자, 그림, 음성, 동영상 등의 여러 가지 형식으로 표현된 자료를 분석, 평가하고 이를 책임감 있게 이용하면서 정보를 생산하고 공유하는 그런 다양한 능력을 말한다 라고 이렇게 논문에 나와 있더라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요즘에는요, 정보를 재생산하는 창조적인 능력까지도 미디어 literacy에 포함시킵니다. 올해 이월 이십사일자로 학교에 왔던 충청북도 교육과정 총론인데요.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충청북도 교육과정의 성격 중에서 나의 스스로 설계하고 선택하는 주도성 성장 교육과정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진정으로 본인이 주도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성장을 찾는 교육을 의미하는데요. 바로 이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이야말로 학생들이 직접 주도할 수 있고 참여를 하면서 진행시킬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본 연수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매체로 인한 다양한 생활 변화를 살펴보았죠. 또한 미디어가 가져다준 교실 변화까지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핵심 단어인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이 네 가지가 앞으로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의 근간이 되어야 한다고 했는데요. 이 네 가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뒤에 이 강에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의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은 어떤 모습일까? 한번 선생님들께서도 연수가 끝난 뒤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연수는 이 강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의 방향 들여다보기입니다. 이 강에서도 더 좋은 연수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